안녕하세요. 행복한꽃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금강이모네다육입니다. 오늘도요, 새로운 품종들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 와, 이거 어떡해요? 오늘도 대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한 20여 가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리면, 빠른 선점이 중요할 것 같은 게, 왜냐하면 수량이 여기 박스에 담겨지는 게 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빠르게 보이지 않으면요, 금방 소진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풍성하고 멋진 아이들 또 <laughs> 제가 신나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으로 여러분께서 구매를 하시면 되시는데, 이거는 이제 뿌리가 없는 수입받은 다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요, 받으셔서 지금 날씨가 4월이에요. 4월이 가장 좋은 기온을 주고 있습니다, 다육이한테. 왜냐하면 뿌리가 나올 수 있는, 그리고 뿌리 성장을 제일 많이 하는 시기가 4월달 5월 초까지라고 해요. 지금 심어주시면요, 빠르게 이 아이들을 잡을 수 있어요. 뿌리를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매하시는데 지금 계절이 아주 좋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오늘도 아주 어여쁜 아이들로, 묵은 군생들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첫 번째 다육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잘한다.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군생이 이렇게 왔는데요. 군생, 한몸 군생이죠. 한몸 군생. 이렇게 노란빛과 함께 핑크빛의 피멍이 들어오는 묵은둥이 아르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를 들어볼게요. 여기 들어볼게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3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 여기 밑에도 자구가 나와 있고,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르제 군생입니다. 14cm 가량 되는 사이즈로 해서, 요거는 얼굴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 세 개의 얼굴이지만 여기 얼굴 오두의 얼굴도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안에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제가 흥분하죠 또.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를 또 딱 그 화분에 안착을 시켜주시면 뿌리 금방 나올 거고요. 지금 빛깔이 이렇게 다져져 있습니다. 색깔 보시면 노란색의 잎장 색깔과 함께 핑크색의 피멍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아르제의 전형적인 색깔이죠. 요거 처음에 이 아이를 데려왔을 때는 좀 더 컸을 거예요. 2배 정도의 얼굴이었을 텐데 이렇게 지금 목질화를 시키시면서 다져놓은 거죠. 다져놓은 거라서 이렇게 멋진 빛감을 낼 수 있는 거고, 목대도 목질화가 되는 겁니다. 가격은요 15,000원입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가격? 요거 이미 다 이제 이 아이들이 다 다져져 있어서 빛감이 다 나왔는데, 어머, 얘는 이렇게 쓰러져 있네요. <laughs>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잘 바로 잡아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르제, 요 수량이 달까요? 요거 지금 보여지는 게 다인가요? 요게 다네요. 그래서 빠른 선점 부탁드리고요. 요거 15,000원에 이렇게 아르제 묵둥이 군생 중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 아이 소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부용철화가 있는데, 부용철화 여러분 가격 있는 거 아시죠?
대박이에요. 요거 어떻게 해? 요것도 꼭 선점하셔야죠. <laughs> 제가 왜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놀랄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 부용철화 사이즈, 전체 사이즈 보니까 16cm가 넘어요. <gasps> 와, 세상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대박. 9,000원입니다. 9,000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9,000원이에요. 9,000원에 요렇게 멋진 부용철화가 준비가 돼 있어요. 요것도 너무 좋죠, 수영. 와, 가성비 아주 끝내줍니다. 가성비 너무 좋고요. 부용철화 요것도 딱 이렇게 화분에 롱분에 심어서 뿌리 내시고 키우시면 되시는 거고, 제가 너무 목소리가 커진 것 같아요. 좀 차분하게 <laughs> 침착하게 가겠습니다. 너무 좋은 나머지 여러분께 이렇게 소리를 질렀네요. 이게 부용철화입니다. 9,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아주 좋아요. 수영 밥도 정말 많고요. 입장도 정말 많고, 보랏빛의 빛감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부용철화. 아, 부용철화 가격이 센 아이인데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엘샤 얼음공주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아이 빛감 좀 보세요, 여러분. 빛감 좀 보소. <laughs> 빛감 좀 보소. 세상에나. 핑크색이에요. 엘샤가 오래되면 노란 빛깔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가운데 보시면 그 엘샤의 빛감이 살짝 보여요. 안쪽에. 얼마나 오래 다져지고 키워놨으면 요렇게 핑크빛으로 다 아이들이 바뀌었을까요? 백분도 뽀얗게 있으면서 엘샤 얼음공주가 왜 마치 얼음이 얼음 빙판에 백분처럼 되어 있다 해서, 그러니까 그 백분이 얼음처럼 되어 있다 해서 <laughs> 말을 거꾸로 하네요. 백분이 이렇게 그 갈라지는 얼음처럼 되어 있어요. 보시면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그거 때문에 얼음공주라는 이름이 지어진 거잖아요. 엘사 얼음공주입니다. 가격이 8,000원입니다. 8,000원. 사이즈 보셨죠? 사이즈는 한 9에서 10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얼굴은 둘, 넷, 여섯, 여덟, 뭐 구두, 작아도 구두, 작아도 구두. 요거는 더 많은 얼굴들이 막 모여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요것도 화분에 이렇게 착 안착을 시켜 놓으시면 뿌리가 나올 거고요. 둘, 넷, 여섯, 여덟. 요것도 10개나 되나 봐. 둘, 넷, 여섯, 여덟. 8개 되네요. 8개. 요렇게 핑크색의 엘사 얼음공주 여러분 구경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여기서 처음 보네요. <laughs> 요거 여러분 얼마? 8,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베리베리베리 베리베리 너무 예쁜 <laughs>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하게 모아지면서 성장을 해주는 라즈베리, 크림베리, 뭐 레몬베리, 베리 종류가 엄청 많죠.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붉은 핑크색의 빛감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얼굴수 이것도 굉장히 많아요. 얼굴수가 10cm 정도 되네요. 사이즈는 둘, 넷, 여섯, 여덟. 이것도 구두 돼요. 구두. 제가 집은 게 구두고요. 보통 요렇게 되어 있는 한몸 군생, 이 아이도 뿌리 여러분 요렇게 잘려져 있어요. 이것도 살포시 올려 놓으시면 돼요. 요 베리 종류 아이들이 왜 분갈이 할 때 여러분 큰 얼굴에 아이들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자가분리가 돼서 이거를 모아서 이렇게 심잖아요. 요 아이들은 목대가 다 나왔어요. 이렇게 목대가 나왔으면서 한 몸으로 되어 있고, 요거를 이제 가운데다 푹 올려 놓으시면 뿌리가 나오겠죠. 그러면서 여기 줄기 있잖아요. 목대에서도 뿌리가 나와요. 그러면서 자가분리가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빛감을 보니까 연한 핑크색 빛감 지금도 보이고 있지만 이렇게 되면서요, 동글동글해지면서 잎장이 약간 노랗게 바뀌기도 하더라고요. 이거는 13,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름은 크림베리입니다. 오, 한 몸은 특이하다. 이렇게 잡을 수 있다니, 베리를. <laughs> 신기하네요. 요거 여러분 13,000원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여러분 세데베리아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저는 들어봤어요. 저도 이거 키워봤어요. 예전에 키웠는데 정말 색깔이 가운데 말고 가장자리가 진한 핑크색으로 나와요. 그러면서 따글따글하게 잎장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옹글옹글 이게 안쪽으로 모아지면서 귀엽게 크는 색깔이 정말 진해서 화려함을 정말 과시를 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 세데베리아입니다. 요거 묵둥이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사이즈는 크지 않고 얼굴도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작고 아담하고 사랑스러운 그런 자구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 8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뒤 뒤집어 보면 이렇게 <laughs> 생겼거든요. 목대 보세요. 목대 목질화 다 돼 있고 완전 짝짝이 붙여져 있는 군생, 한번 군생입니다. 요거 세데베리아는 10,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소형분에 딱 올려놓으시면 이제 뿌리 나올 거고요. 한 몸 잘 되어 있죠. 뿌리 나오고 있네요. 딱 올려서 키우시면 이제 뿌리 나오면서 자리 잡으면 더 이쁜 세데베리아가 될 거예요. 가격은 얼마? 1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련이 이렇게 왔습니다. 수련 핑크색의 수련이에요. 와, 수련도 환상이죠. 요것도 전체 사이즈 10cm 정도 될 것 같고요. 4두 정도 되는 얼굴입니다. 10cm 정도 되죠. 빛깔 지금 노란 빛깔의 잎장 색깔과 핑크색이 요렇게 그 겉에 색이 나오고 있고, 요것도 한번 군생이에요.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살포시 올려 놓으셔야죠. 수련이 요것도 이제 컸을 텐데 이미 이제 다 다져질 대로 다져져서 요렇게 작아진 얼굴과 그리고 수형으로 만들어진 만들어져서 수입되어서 들어온 아이들이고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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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어떡해. <laughs> 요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사두군생 떨어진 거는 안 드릴게요. 건강한 요 아이로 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분갈이 하시다가 이거 떨어질 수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잘 떨어져요, 특성상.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모아갖고 한 자리에 심으시면 돼요. 합식한 것처럼 <laughs> 합식하는 것처럼. 그러면 여기 목대 부러진 데서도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그럽니다. 요거 수련 핑크빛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아주 예쁜 멋진 빛감입니다. 수련이는 얼마냐면 9,000원. 9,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수련도 보여드리고요. 와, 이게 뭐냐면 여러분 탱고, 세상에 탱고도 수입이 되었습니다. <laughs> 탱고예요. 요것도 목질화가 돼 있지만 이게 커팅으로 된 이건 군생이네요. 딱 보여지고요. 요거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거 오래 키우면 노란 빛깔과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해서 제가 예전에 짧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모아 놓으셨잖아요. 이거 6개 합친 거예요. 아, 5개. 5개를 합친 거예요. 요게 얼마냐면 6,000원. 대박 아니에요, 여러분? 6,000원. 5개 6,000원 드립니다. 탱고. 요렇게 목질화가 다 된 거라서 여러분 또 이제 이렇게 모아서 5개를 드릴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3두도 되어 있는 것도 있고 5두도 있고 그렇거든요. 요거 랜덤으로 해서 요렇게 5개. 요건 5개가 될라나? 어떤 게 5개? 요게 5개.
네.
요렇게 5개 그렇게 많아요? 아, 더 될 것 같은데 5개? 하나, 둘, 셋.
맞아요.
5개가 이렇게 많아.
음.
요렇게 많아, 5개가. 요거를 여러분 얼마?
이렇게.
6,000원. 6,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탱고. 요거 오래 키우면요, 여러분 노란 빛깔의 또, 잎장 색이 나오면서 핑크색의 라인을 그려주는 거예요. 제가 요거는 묵둥이들 제가 보여드렸거든요. 그렇게 키우면 너무 이쁜 요 아이. 아, 좋다. 가격 너무 좋아요. 얼마? 5개. 6,000원입니다. <laughs> 탱고도 강추. 조그만 롱분에 모아서 심으셔서 키우시면 너무 예쁜 탱고가 될 것 같고요. 와, 그리고 이 색깔 좀 보세요. 이것도 대박이죠. 와, 이거 어떻게, 이건 미니벨 금이에요. 요것도 수입이 되어 있습니다. 되었고요. 목대 목지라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자연군생이네요. 심지어 색깔 진한 핑크색으로 나와 있고 금줄도 이렇게 복륜으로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6,000원. 여러분 6,000원에 들어왔습니다. 요것도 하나도 좋지만 두 개 심어도 풍성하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이렇게 하나도 좋지만 두 개로 합쳐서 이렇게 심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가격 너무 좋잖아요. 세상에나 이렇게 오래된 묵은둥이를 하나에 6,000원, 6,000원 드립니다. 두 개 해서 합식하시면 더 이쁠 것 같고 다 똑같아요. 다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와, 이거는 왜 이렇게 풍성해? 더 풍성하네? 어떡하지? <laughs> 이거 하나예요. <laughs> 6,000원입니다. 너무 좋죠. 수형은 다 똑같지 않아요. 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못생긴 게 왔어 그러시면 안 돼요. 다 똑같아요. 이거는 랜덤 발송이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누구는 이쁜 거 주고 누구는 미운 거 주고 그렇게는 못 하시죠. <laughs> 그래서 다 일률적으로 똑같이 다 거의 비슷해요. 근데 제가 잡은 게 하필 얼굴이 많이 있었네요. 요거 금빛 다 요 정도 얼굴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 얼굴로 보시면 되시고, 요 가격은 미니벨 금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것도 여러분 한 몸 아니에요. 9mm예요. 9mm인데 세상에 요거는 고무줄로 묶어놨어. 이렇게 드린다고. 요거 한 몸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 둘, 몇 개가 들어간 거지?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고무줄을 다 묶어놔서 그냥 요대로 묶어진 상태로 드린다고 해요. 9mm예요. 와, 9mm인데 얼굴이 아주 동글동글해 미인처럼 아주 동글동글해졌습니다. 보라색이 짙은 라인이 있고요. 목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것도 지금 한 몸처럼 모아서 심으시면 너무 이쁠 것 같고, 가격 9,000원입니다. 9mm 9,000원. 이렇게 풍성하게 드리는데, 와, <laughs> 이거 한 움큼, 한 움큼이 그냥 한 움큼이에요. 한 움큼. 제가 다른 것도 들어볼까요? 너무 멋있더랬죠? 이거 화분 진짜 예쁜 거, 얘하고 어울리는 화분 롱분에 심어갖고 연출하시면 예술적일 것 같아요. 너무 멋질 것 같은데요. 작품이 하나 탄생할 것 같은 그런 수형입니다. 와, 목대도 너무 멋있어. 목대에서 진짜 꽃이 핀 것처럼 똑같네요. 보라색이 짙은 라인으로 되어 있고 동글동글하게 아주 탱탱합니다. 이건 9mm예요. 9mm가 이렇게, 이거를 숲속의 요정이라고 하지 않나요? 9mm? 그 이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요거 이렇게 많이 드리는데 이게 9,000원입니다.
와, 사장님 완전 오늘 대박. 너무 멋있어요. <laughs> 9mm 9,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아, 수연요. 수연은 이제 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작은 소품도 있어요. 이건 소형 사이즈고 한 몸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고, 그렇지만 얼굴이 이렇게 작은데도 얼굴이 몇 개 붙어 있는지 몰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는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작은 거 좋아하시면 요거 사시면 되시는데 이게 얼마냐면 6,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와, 요런 거는 아까 제가 들은 게 좀 작은, 대신에 얘는 얼굴 수가 별로 없네. 그죠? 얼굴이 별로 큰 얼굴이 있으면 얼굴 수가 몇 개 없고요. 그리고 작은 얼굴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으면 얼굴 수가 많고 그래요. 전체 사이즈는 뭐 10cm가 넘을 것 같고요. 수형은 다 똑같지는 않아요. 요런 수형도 있고요. 옆으로 긴 수형이 많네요. 대신에 옆으로 긴 수형이 많아서 요것도 옆으로 긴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목질화가 다 돼 있는 자연군생 수연 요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큰 거가 부담스러우시면 요거 사시면 되시는데 요거는 6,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스핑키예요. 아이스핑키, 아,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을 수가. 아이스핑키가 물이 들어주면 겉에 입장이 완전 핑크핑크 하잖아요. 와, 이거는 뭐 17cm는 되네요. <laughs> 엄청 좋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들어볼까요? 뒤에, 이거는 이제 커팅으로 된 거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커팅 자국이 있죠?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보여드려야지. <laughs> 이렇게 되어 있는, 여기 이제 뿌리 여기서 나올 거고, 요것도 이제 그 넓은 분에 심으셔서 안착을 시키시면 되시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고 가격이 대박이에요. 가격이 15,000원입니다. 15,000원. <laughs> 아이스핑키 이렇게 얼굴이 많은데 15,000원이에요. 가성비 끝내주죠. 여러분 너무 좋아요. 오늘도 역시 사장님께서 이렇게, 어머야, 위험해요. <laughs> 제가 들라고 그랬더니 안 되겠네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다 좋아요. 요것도 얼굴이 지금 둘, 넷, 여섯, 뭐 얼굴 사이즈도 대박이고 중품 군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미 다져질 때도 다 다져진 목질화가 다 돼 있는 아이스핑키 여러분 중 사이즈는 15,000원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는 여러분 사를로즈. 이거 어떻게? 사를로즈 어떻게? 사를로즈? 사이즈가 대박이에요. <laughs> 이것도 사이즈가 얼굴 하나 이것만 해도 8cm, 9cm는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3두라서 큰데 4두도 있어요. 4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빛감 내주는 거죠. 사를로즈 어떻게? 사를로즈 요것도 꼭 사셔야 되겠죠. 오늘 너무 좋아. 이것만 사셔도 오늘 행복 만땅 <laughs> 플러스가 될 것 같습니다. 진한 핑크색이 매력이죠. 사를로즈도 이렇게 좋고 사이즈도 좋고 큰데 10,000원이 안 됩니다. 여러분 8,000원입니다. 뒤에를 보여드릴까요? 제가 들어서 이렇게 목질화는 다 돼 있고요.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봉구치 흙을 올려갖고 창분에다가 심으시면 여기서 뿌리 내리면서부터 이제 이 아이도 성장은 이제 더 이상 성장 안 해도 되잖아요. 여기서 빛감 올리고 건강하게 자라주면 되는 거죠. 와, 사이즈 제 손으로 손바닥으로 꽉 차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8,000원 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이거, 와, 이거 이거는 <laughs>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판단하세요. 샤를로즈 8,000원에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엘콘 금이 있습니다. 엘콘 금이 묵은둥이로 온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철화예요. 철화로 되어 있는 엘콘 이렇게 금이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통통하고 입장은 이렇게 좀 살짝 길게 끝에 부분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엘콘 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이즈는 이것도 한 전 길이를 재볼까요? 길이를 8에서 9cm 정도 나오네요. 8에서 9cm 정도 되는 엘콘 철화입니다. 엘콘 금 철화예요. 가격은 이거는 얼마에 써놓으신 거냐면 이거 얼마? 7,000원에 써놓으신 거.
아까 많이.
엄청 지웠어.
네.
사장님께서 처음에 2만원 썼다가 <laughs> 7,000원 완전 원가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그냥 드리는 거예요. 요새 금이 좀 많이 착해졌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하셔서 사장님께서 이렇게 매겨놓은 건데요. 요것도 아주 건강하고 이렇게 목질이 된 엘콘 금 철화입니다. 가격 7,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와, 이거는 휴밀리스인데요. 이것도 얼굴이, 사이즈가 이거는 하얀 빛깔이 다 나왔죠. 14cm 이상 되는 사이즈로 보여지고, 엉덩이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엉덩이 보시고요. 이것도 이제 뿌리 이렇게 엉덩이가 쏙 들어간 거는요, 여러분, 그 창분을 선택하셔서 좀 지름이 큰 거를 선택하셔서 흙을 좀 높이 올리세요. 이렇게 봉긋하게 올리셔서 가운데 부분이 닿도록 흙에 그렇게 하셔갖고, 상토를 어떤 분은 상토를 놓으시는 분도 있어요. 위에. 저는 그랬거든요. 그럼 뿌리가 더 잘 나온다고. 아니시면 이거를 빈 화분에 올려놓으시면 뿌리가 나와요. 그러면 그때 화분에 심으셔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물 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키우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사이즈가 이거 자구가 뭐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뒤에 밑둥 이렇게 생겼고요. 자구가 뭐 이거는 말도 안 돼. 이것도 제 손바닥 가득 찼죠? 엄청 큽니다. 가격 12,000원입니다. 이것도 묵은둥이에요. 지금 휴미리스 빛감 하얗게 나온 거 보이시죠? 하얀 빛깔과 함께 이제 이거 이제 뿌리 나오고 그러면 얘가 이제 그 핑크색의 물등과 함께 색을 내주는 거죠. 하엽은 이제 받으셔서 이렇게 떼시면 돼요. 깔끔하게 정리하셔서 분갈이 해주시면 되십니다. 휴밀리스 군생 중 사이즈예요. 12,000원이에요. 그 다음에요, 이거는 뭐냐면 TP 자가 로즈입니다. TP 자가 로즈, TP 자가 로즈라고 해가지고 요거 이제 그 교배를 TP하고 교배를 한 품종이에요. 요것도 그 동글동글 공 모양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10cm가 넘죠. 얼굴은 둘, 넷, 여섯, 이거는 7두로 되어 있어요. 이건 7두로 되어 있는데 보통 이렇게 7두 이상으로 된 걸로 보여집니다. 요것도 뒤에 밑둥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묵은둥이 TP 자가 로즈 가격 12,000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베리처럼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이제 수형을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진한 보라색의 빛감으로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색깔이 다릅니다. 베리 종류라도요, 이 색을 나타내주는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진한 보라색 빛감으로 나오고 있는 이것도 묵은둥이 베리 종류, 이것도 창분에 딱 안착시키셔서 키우시면 되시는 이것도 자가 로즈, 이거는 TP 자가 로즈라는 이름이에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12,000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리틀 장미, 리틀 장미예요. 리틀 장미 금은 제가 잘 아는데 요거는 리틀 장미입니다. 와, 이것도 송이가 엄청 많아요. 송이가 정말 많고 전체 사이즈 10cm 이상, 11cm 정도 이건 나오는데 동글동글 잎장이죠. 요것도 아, 이거는 조심스럽다. 이것도 이렇게, 이것도 지금 수량이 한정 수량인 것 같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뒤에 밑둥은 이렇게 되어 있고 목질화 되어 있고 지금 뿌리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보면 이것도 뭐 얼굴이 뭐 수십 개 달려 있어서 이렇게, 예, 이거밖에 없대요.
수량이 많더라.
이것도 가격은 지금 10,000원인데 요거 여러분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빠르게 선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게 가는 목대가 있는 특징인가 봐요. 이게 가는 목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얼굴도 크지 않은 얼굴, 잎장도 작으면서 귀여운 얼굴로 동글동글 공 모양처럼 모아져 있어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빛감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빛감을 내고 있는 요거는 리틀 장미입니다, 여러분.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요것도 이제 모아갖고 심으시면 되시는 거고, 10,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10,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리틀 장미 요거 여러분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인스타예요. 레인스타는 빨간 별이라고도 하죠. 요것도 완전 다져진 아이, 이렇게 뾰족한 손톱이 있고요. 빨갛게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을 내주는 아이예요. 보시면 뒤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엽 이렇게 떼어서 정리하셔서 심으시면 되시고, 전체적으로 또 빨갛게 색깔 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빨갛게, 더 빨갛게, 이거보다 더 빨갛게 내주고, 끝에 손톱은 이제 까만색으로 더 진하게 보이는 그런 레인스타입니다. 가격은 8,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레인스타 작아도 이렇게 다져진 레인스타입니다. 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름이요. 이거는 퀸장, 퀸장이라고 해요. 퀀장?
현장.
퀀장이래요. 퀀장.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이거는 이제 그 반질반질 윤기가 있어요. 윤기가 있고 각진 잎장을 가지고 있는 요런 얼굴입니다. 군생이고요. 얼굴은 4두, 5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군생 가격 9,000원입니다. 9,000원. 이것도 붉은 빛깔로 색깔을 내주는 요거 이렇게 잘 놓고 밑둥 엉덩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대가 이것도 살짝 올려 나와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뾰족한 손톱이 있고요. 어떻게 스파이시랑 잘 아니다. 스파이시랑은 좀 다른가? 스파이시랑 좀 닮은 얼굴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퀸장, 퀀장이라는 이름이에요. 이름 특이하죠? 퀀장이라는 이름을 달고 들어온 아이라고 합니다. 가격 9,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요, 히아리나 군생이 있습니다. 히아리나 군생입니다.
아, 이것도 완전 다져진 아이예요. <laughs> 이렇게 동글동글 공 모양으로 되어 있고, 목대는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고, 보라색의 빛감이 나오는 아이죠. 여기는 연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각진 잎장이 있습니다. 각진 잎장, 통통한 잎장으로 이제 이 아이가 길지 않은 잎장으로 다져지는 건데 <laughs> 완전 공이네요. 이거는 가격이 6,000원이에요. 6,000원 히아리나 6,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와, 이것도 보시면 하엽이 정말 많이 있어요. 엄청 다져진 거예요. 엄청 다져진 히아리나 연한 보라색으로 지금 빛감 나오고 있는데 이 아이 오래되면 진한 보라색으로 바뀌죠. 보라색으로 바뀌는 한몸 군생, <laughs> 한몸 군생, 하나 얼굴이 아닌 한몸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히아리나, 이 아이는 6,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얼굴수가 더 많네. 완전 공이네요. <laughs> 또 하엽 정리하셔서 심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히아리나 군생도 이렇게 멋지게 수형이 만들어졌는데 색깔도 지금 이미 이렇게 다 보라색으로 다 나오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햇볕이 없는 데 있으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나 봐요. 이쪽으로 푸른색이 좀 나온 거 있죠. 똑같은 품종 히아리나입니다. 가격은 6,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거는요, 이거는 퍼플 딜라이트 금이 왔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금입니다. 가격은 22,000원. 이거 여러분 가격 굉장히 있는 한 품종이에요. 이거는 금, 퍼플 딜라이트 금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금이 들어왔습니다. 사장님께서 이것도 신경 써서 데리고 오신 거고요. 이렇게 금이 보라색으로 해서 연하게 지금 들어가 있고 금빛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퍼플 딜라이트 금 저도 처음 봐요. 여기 퍼플 딜라이트 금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 사이즈는 이거는 한 8, 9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 외두고요. 가격은 22,000원. 요거 하나 이렇게 딱 심으셔가지고 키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거는 귀한 품종, 잘 없는 품종으로 알고 있고요. 가격 22,000원입니다. 여러분 퍼플 딜라이트 금 이렇게 소개해 드려요. 퍼플 딜라이트 금 보셨죠 여러분? 이제 소개 다 했습니다. 오늘의 준비된 아이들 소식은 다 보여드렸고요. 요렇게 풍성하고 예쁜 아이들 정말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와져 있고, 그리고 더 이제 여러분께서 데려가셔서 키우시게 되면 이 빛감을 빠르게 볼 수 있다는 묵둥이 군생들로 이렇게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셔서 소개를 신나게 했는데요. 오늘도 대박이죠 여러분. 가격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건 수입되어서 들어온 거예요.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군생들이고요. 묵둥이들로 해서 아주 풍성하게 키워놨고, 그리고 또 다져져 있고, 뿌리는 이제 다 잘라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받으셔서 화분에 심으셔서 뿌리 내셔서 키우셔야 됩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른 시간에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